안녕하세요, 유튜버 안내메시지입니다. 오랜만에 미라마에서 솔로 플레이를 해봤습니다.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엄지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들 안녕. 오, 겁나 싸고 체육관. 누가 챔피언인가 지금 승부를 가리고 있네. 챔피언 소리를 지르는 니가 챔피언. 개꿀? 어, 저 우지인데? 아, 빨간 아파트? 빨간 아파트 우지. 빠 빨간 맛 궁금해 허니 깨물면. 가사가 기억이 안 나. 난다, 소리 난다. 소리 난다, 소리 난다. 어? 아래 발소리인가? 뭐야? 어디니? 저기다, 저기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, 저기 있다. 아씨, 저거 머리 안 맞을 것 같은데. 아, 저거 빠진 거 보소. 저걸 또 빠졌네. 와, 육변사 오졌다. 차소리. 내렸다. 이거 내렸다. 보이지가 않네. 발소리 나는데. 잡았고요. 차 탄인 것 같아, 얘가. 어, 발소리 난다. 또 있다, 또 있다. 얘 차 탄이 아니다. 옥상에 있나?
약간 철 발, 어, 철 밟는 소리가 났거든요? 이거 일부러 소리 내는 것 같은데? 이거는 빼박 어그로예요, 어그로. 내려가서 와우! 저기 또 옥상 있네. 잘가 이 자식아. 개꿀이고요. 좋고요. 저 차 지나가고요.
놓치지 않을 거예요.
개꿀? 여기 차가 있다면은 얘 맞아요. 어, 개차 있고. 저 사람 보인다. 저 돌, 돌 사이에 사람 보여요. 잡아야 될 것 같은데? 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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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조졌다, 조졌다, 조졌다. 큰일났다, 큰일났다, 큰일났다. 아, 아, 하필 저기서 뒤집히냐고. 저 버스 있다. 아, 아, 천시간 무빙 왔다 갔다 오, 한 대도 안 맞는 기적의 무빙 더럽게 못 사요. 아, 어, 맞았다. <laughs> 아, 진짜. 아, 쟤한테 너무 유리한데? 고지전이야, 완전 고지전. 내가 이럴 줄 알고 연막탄을 많이 챙겨왔지. 갔나? 얘 간 거 같은데? 나의 기적의 무빙 때문에 도망간 거 같아. 어차피 못 잡는 거 알고서. 사람이다, 저 사람이다. 아씨, 진짜, 씨. 아, 이거 양각인데, 이거 뒤에, 뒤에서 쏘면 안 되는데. 제발, 아, 세대인데, 까비. 까비, 까비. 쟤는 거의 도관에 든 쥐입니다. 자, 차 받고요. 오, 아이, 아이템 개 많은데? 석궁 포기합시다. 이거 일 등 하려면 석궁, 석궁 가면 안 돼요. 아, 뭐야, 이거 뭐 카구팔 없잖아. 석궁 갈게요. 태세전환 지려버렸고. 저 차도 있고 완벽하다. 완벽하다.
야! 쟤 뭐야? 쟤 뭐야? 아무것도 안 입은 애야. 발가벗은 애가 하나 있어. 점프. 아이고 쉣. 아이고 쉣. 아이고 쉣. 아이고 쉣. 아, 네 발 박았는데. 아, 너무 아깝고요. 한 대. 아, 참 너무 아깝네. 오케이, 좋아. 오지게 싸우는구나. 어, 뭐야? 아, 제발. 개피! 오케이! 아, 나 뚝배기 없다. 아, 뚝배기 없다. 아, 큰일 났다. 뚝배기 없어. 빨리 가야 돼. 선생님, 제발. 오케이, 좋아, 좋아, 좋아. 아이템 개 나이스. 아, 왜 안 가져? 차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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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잼사, no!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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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No! 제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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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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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, 오. 아이템 욕심내다 죽을 뻔했다. 저 하나 있다, 저 하나 있다, 하나 있다, 하나 있다. 오케이, 저, 저, 저 반대편에 있었네. 아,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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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너 반대편에 있었구나. 이거 왼쪽으로 크게 돌아. 왼쪽으로 완전 크게 돌게요. 제발, 제발. 아, 자기장 제 쪽이야. 하필 자기장이 제 쪽이야.
제발요. <laughs> 나무디구만. 안, 네, 매, 시, 쥐! 나, 나머지 한 발이야. 제발. 안 돼! 아씨, 엎드려서, 괜히 엎드려가지고. 일어나서 던질걸. 아, 조졌다, 이거 조졌다. 위치는 알았는데, 위치는 알았는데. 위치는 알았는데, 이겼다, 이거 이겼다. 일 등! 개꿀! 안내님, 석궁은요? 석궁은 그냥 토템, 토템. <laughs>